면이고 기둥의 이름은 밑면의 각에 의해서,
밑면 도형의 모양에 의해서.
네, 밑면 도형의 각 개수에 의해서 이름이 정해져.
밑면의 옆면의 모양은 어떻게 생겼어? 기둥.
사각형.
뿔은?
뿔은 삼각형.
그러니까 뿔이나 기둥이나 이름은 어디에 의해서 결정되지?
밑면의 각, 밑면의 도형.
그렇지, 밑면 도형에 의해서 결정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건가 저건가 어떤 거?
이거.
이거 그거지? 이건 아니고. 그러면은 이제 이거는 왜 기둥 아니라고 할까?
그거는 이 밑면
요게?
사다리꼴.
그렇지, 사다리꼴이지?
네.
왜 그런지 알겠는데 설명이 조금 애매했지?
네.
그래. 그렇지, 오케이. 그럼 모서리는 봐봐라.
네.
요 각이잖아. 각 기둥에 곱하기 3이네.
네.
모서리. 그지?
네.
꼭지점은 곱하기?
2.
오케이. 꼭지점은 곱하기. 모서리는 3. 도형은 아래 위 두 개.
네.
그 모양. 이번엔 이제 각뿔. 각뿔은 반드시 옆면은
삼각형.
그렇지. 여기에 의해서 결정되는데 옆엔 반드시 삼각형이야.
네.
그럼 이건 꼭지점은
꼭지점은 그냥 점.
점 하나 또
네. 곱하기, 아니, 더하기 1.
그렇지. 도형의 모습 더하기 1이겠지?
네.
오케이. 그럼 각뿔의 이름은
사각, 삼각뿔, 오각뿔, 육각, 팔각뿔, 사각뿔.
밑에가 3, 요거는 이거에 의해서 결정돼 뿔.
네.
기둥도 이것에 의해서 결정해. 사각 기둥, 삼각 기둥, 오각 기둥이야.
네.
그 다음에 전개도. 전개도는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밑면이 밑, 위, 그러니까 이런 똑같은 게 두 개가 있으면 돼.
네.
여기도 똑같은 게 두 개, 나머지는 사각이고. 이게 만약에 이게 삼각이라고 하면 뭘까?
삼각뿔.
뿔이겠지. 이게 삼각이라면 사각 뿔이 되겠지.
네.
밑면 모양에 의해서 뿔이 결정되는 겁니다. 이거는 그럼 뭘까? 기둥일까 뿔일까?
뿔.
뿔이겠. 아, 옆면이니까.
아, 기둥.
이거는 나눗셈은 반드시 통분해 주는 거야.
통분. 네.
반드시 통분해 줘. 나눗셈 할 때는 반드시 통분. 기본적인 통분이야.
네.
통분, 통분, 통분. 곱하기는 통분해 줄 필요 없이 뒤집어 놓으면 되는 거야.
네.
나눗셈을 난 그냥 할 거면 통분해 줘야 돼, 반드시.
네.
그거는 기억해야 돼. 몰라도 괜찮아. 또 하면 되니까. 그럼 이걸 그냥 한다면 이건 어떻게 될까? 통분이 됐네.
네.
통분이 됐네. 통분이 됐네. 그럼 만약에 5분의 3 하면 5분의 3 나누기 5분의 2분의 1 하면 밑에를
통분.
그렇지, 통분. 근데 통분하기 싫어. 뒤집으면 돼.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이해되지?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거 계산하면 어떻게 할까?
4분의 8.
바로 약분하고. 그래, 맞았어. 이거는
3분의 9.
그렇지, 바로 약분하고.
네.
그냥 나눗셈 하겠다. 그러면은
3, 네.
통분은 됐어. 그럼 3분의?
9.
그렇지. 예를 들어 이렇게 이거는 13분의 9 나누기 13분의 3이야. 이거를 곱하기로 하면은 13분의 9 곱하기 3분의 13이니까 이렇게 약분되고 3분의 9니까 3이지.
네.
근데 이걸 난 그냥 하겠다는 거야. 9 나누기 13분의 3이니까 통분이 됐어. 이미 통분이 됐어. 이건 신경 쓸 필요 없어.
까지의 거리는 집에서 병원까지의 거리의 몇 배입니까?
질문이 뭐야? 집에서 학교까지 거리?
는 그러니까
질문이 뭐야?
병원까지의 거리의 몇 배? 집에서 학교까지의 거리는 집에서 병원까지의 거리의 몇 배입니까?
응, 응. 그렇지. 이게 이거의 몇 배냐는 물음이지?
네.
그러기 위해서는 조건이 있을 거야, 분명히.
네.
조건은 뭐지?
집에서 학교까지의 거리는 1.75km이고 집에서 병원까지의 거리는 0.5km.
그렇지. 이게 이거의 몇 배니까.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
네. 175 나누기 50이요.
음?
3, 15, 15, 안 되니까 50 점.
30.5배가
그럼 몇 배?
30.5배?
그렇지.
네.
그렇게 하는 거야.
네.
30.5배. 아니, 잠깐만. 30.5배가 아니지. 이렇게 했잖아, 여기서.
3.5배.
그렇지. 3.5배. 이거를 맞춰줘야 되는 거야. 이걸. 지금 안 맞춰서. 이게 일로 와야 되는 거야. 이걸 딱 맞춰줘야 되는 거야. 나눗셈은 반드시 자리수.
아,
그지? 여기 가지고 안 됐기 때문에 일로 밀린 거잖아. 그럼 여기다 써야 돼, 이게. 이렇게.
네.
그게 되게 중요한 거야. 이거 자릿수 틀리면은 답이 완전히 틀려져. 그 다음에 하나만 더 해보자. 어떤 수를 이거로 나누어.
7.4로 나눠야 되는데 잘못하여 곱했더니 246.42가 되었습니다. 바르게 계산한 값을 구하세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
246.42 나누기 74.
그렇지. 한번 해봐, 그럼.
74 곱하기 7.4.
응?
그러니까 이거 나누기 이거 한 다음에 그 수 곱하기 7.4.
응. 응, 응. 한번 해봐.
3, 21, 3, 0, 2, 1, 7, 22.
그렇지. 이게 나누는 거 봐봐. 요거지.
네.
네가 3으로 했으니까 요거지.
네.
그럼 여기도 어떻게 하면 될까?
여기도 3.
그렇지. 그렇게 하면 되겠지. 똑같은 숫자 써 있겠지. 응. 잠깐만. 계산 다시 해봐. 빼기 다시.
아. 네.
응. 그러면은
10, 2000.
점 해갖고.
계속 내려가. 그러면 얘가 2260이니까 2.